우선 shank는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스윙 궤도에서 안에서 너무 과하게 들어오거나 바깥에서 너무 과하게 들어오거나 가파르거나 뒤집어서 내려오거나 이게 너무 심하면은 그냥 shank가 나.
음.
그러니까 shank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넌 지금 백스윙 때 충분히 공간 확보가 안 돼. 왜냐면 밀리기 때문에.
스웨이.
스웨이. 그냥 밀려.
아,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발끝을 넓혀야 돼. 그러면 체중이 바깥으로 밀리는 거를 조금 잡아줄 수 있어. 두 번째는 뭐냐면 조금만 더 중심 이동을 하지 말자. 너는 지금 중심 이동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잘못 알고 있어. 왼발에 체중을 놔. 왼발에 체중이 놓을 거야. 그래서 내가 백스윙을 할 때 우측으로 중심 보내지 말고 왼발에다가 중심을 놓은 상태로 내 어깨 회전을 우측으로 쭉 들어가. 공간을 활짝 열어두고 스윙을 하자고 이렇게. 넌 지금 공 치는데 풀 샷, 공이 왼쪽으로 바로 출발을 하는 공이나 미스샷 할 때 shank가 엄청 많이 나잖아. 얼마 전에 라운딩 나갔을 때 shank가 막 후반에 많이 났다면서.
후반이 많이 났지.
Shank가 왜 나는지 알아?
일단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손과 몸의 간격이 유지돼서 스윙을 해야 되는데 어떠한 동작에 의해서 손이 가까워진다든가 어찌됐든 간격이 유지되지 않아서 이제 생크가 나는 걸로 알고 있어.
응. 아, 오케이. 우선 shank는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스윙 궤도에서 안에서 너무 과하게 들어오거나 바깥에서 너무 과하게 들어오거나 가파르거나 뒤집어서 내려오거나 이게 너무 심하면은 그냥 shank가 나.
음, 음.
그러면 너는 shank가 왜 날까?
일단 나는 처음에는 이제 이게 다운 블로우식으로 치라고 하는 거를 많이 봐서 그래서 채 헤드는 뒤에 있고 손은 임팩트 때 좀 앞으로 하려고 하는 느낌이 있었거든.
아, 다운 블로우로 친다. 그럼 네가 shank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넌 지금 백스윙 때 충분히 공간 확보가 안 돼. 왜냐면 밀리기 때문에.
스웨이.
스웨이. 그냥 밀려.
아,
근데 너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말 하면 뭐 할 수 있겠지만 너같이 오다리인 사람들 있지. 오다리인 사람들은 스웨이가 많아.
어,
아, 기본적으로 중심이 자꾸 바깥쪽에 있잖아.
어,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발끝을 넓혀야 돼. 그러면 체중이 바깥으로 밀리는 거를 조금 잡아줄 수 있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조금만 더 중심 이동을 하지 말자. 우측으로 중심 이동을. 왜 그러냐면 너는 지금 중심 이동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잘못 알고 있어.
음,
이렇게 잘못 알고 있어. 중심 이동은 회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야. 회전축 운동. 우리 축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휘둘러지는 건데, 여기 안에서 우리가 중심이 헤드 끝에 의해서 중심 이동이 자연스럽게 되는 게 가장 좋은 중심 이동이라고 하는데, 너는 지금 중심 이동을, 그렇지, 너는 지금 중심 이동을 몸으로 너무 이렇게 이렇게 골반으로 너무 하고 있는 거지.
몸으로 너무 간다 이거야? 음,
골반으로. 우리가 발바닥으로 중심 이동을 해야 돼.
음,
발바닥으로 중심 이동을 하는데, 중심 이동이 아까 말했던 회전에 의해서 중심 이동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발바닥으로 회전을 만들어내는 거지, 발바닥으로 골반을 밀어내는 게 아니야.
음,
너는 지금 골반을 이렇게 밀면서 우측들이 뒤로 빠지지 못하고 이렇게 막혀서 백스윙 돼 있어. 오른쪽 어깨도 앞에서 막혀 있고 골반도 앞에서 막혀 있어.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너한테 나오는 문제점이 뭐냐? 너 아까 말했듯이 다운 블로우를 하기 위해서 손을 이렇게 당기고 들어간다며.
음, 음,
다운 블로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민 상태에서 다운 블로우를 하려고 손을 당기다 보니까 몸은 뒤집어져.
음,
원래 근데 골반이 밀린 사람들이 몸이 뒤집어지고 손을 당겨.
음.
이거는 그냥 하나의 세트야. 자, 그래서 첫 번째 뭘 해야 된다? 밀리지 말아야 돼. 밀리지 말아야 되는데, 자, 팁을 좀 주자면, 이렇게 내가 많이 밀려가지고 뒷공간이 확보가 못 된다 라고 했을 때 왼발에 체중을 놔. 왼발에 체중이 놓을 거야. 그래서 내가 백스윙을 할 때 우측으로 중심 보내지 말고 왼발에다가 중심을 놓은 상태로 내 어깨 회전을 우측으로 쭉 들어가. 그러니까 절대 뒤집어지지 않아. 왜냐면 내가 영상을 올릴 때 계속 얘기를 하지만 결국 우리가 골프 레슨을 받고 내가 운동을 하는 이유는 중간을 찾기 위해서야. 그래서 골프가 어렵고, 자, 우리는 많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왼발에다가 체중을 딱 계속 둔다고 생각을 하고 내 몸통 회전하고 클럽이 위쪽으로 쭉 회전이 들어가면 이렇게 되지 않아.
어, 어.
이렇게 되지 않아. 놓은 상태로 배는 숨겨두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
네, 너가 이제 나한테 말하는 거는 나의 문제점에 한해서 왼발에 무게중심을 두고 왼발을 축으로 확 돌라고 하는 거지.
이해되지? 그렇지. 그 문제점에 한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통용되는 게 아니라.
그렇지. 내가 중심 이동이 잘 되고 내가 골반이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 회전으로 중심 이동이 잘 되는 사람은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지.
어,
우리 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거 이렇게 되면서 몸이 막 이렇게 되는 사람들.
응,
다운스윙 때 너도 지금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 가서 공 덤비면서 칠 때 있고, 덤비면서 쓰러질 때 있고, 바로 덤빌 때 있고, 계속 쓰러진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왼발에 둔 상태로 오픈을 쫙 시켜서 우리가 만들지 못했던 우측 공간을 만들어서 안으로 스윙이 내려오는 걸 해보자고. 그래가지고 스윙이 내려오고 나서 맞고 나서 다시 안쪽으로 스윙이 들어가지는 걸 느껴보자고. 지금 너가 지금 하고 있는 문제점은 머리가 쓰러지면서 골반이 튀어나와 나오니까 이런 식이지. 좀 과한 거야.
응,
근데 어쨌든 이러면은 공간이 없기 때문에 막 이런 식의 공이 나온다.
응, 맞아.
어? 또 지금 막 되도 않게 막 이런 거 나오잖아. 그래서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열자고.
활짝 열자고. 이렇게 해서 공이 어쨌든 공한테 클럽이 갈 때 공간을 활짝 열어두고 스윙을 하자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백스윙 활짝 열어. 또 오케이, 스윙. 자, 이렇게 쳐보자. 나와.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밀리고 있잖아. 밀리고 있으면은 이 공 지금 이 공 가지고 있지만, 야, 다이소 가면은 이거 탱탱볼 그냥 막 1,000원이면 사라. 사가지고 집에 가. 집에 가서 벽에다가 딱 놔. 왼쪽 골반에. 이게 원래 골반이 밀리면서 뒤집어지는 사람들한테 가장 좋은 운동이거든. 딱 서가지고 안아. 안아서 떨어지지 않게. 남기지 마. 남기는 순간 떨어진다. 이렇게 밀리는 순간, 내 왼쪽이 남기는 순간 떨어져. 자, 왼쪽에다가 놓고 왼쪽 골반으로 벽에 딱 말아놓는 거야. 자, 그래서 우측이 쭉 회전하면서 왼쪽이 쫙 들어와. 안 떨어지지? 이 연습부터 많이 하란 말이야. 이 연습을 많이 하면 확 느낌이 와. 오케이? 자.